안녕하세요. 이번에는 보난자 이십오 주년 한글판 개봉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예, 보시다시피 다 개봉이 돼 있는 상태고요. 예, 영상이 날아가는 바람에 이렇게 정리하는 순서로 개봉기를 소개해 보겠습니다. 네, 박스가 이렇게 책 박스로 출시가 됐어요. 그리고 이렇게 띠지가 원래는 비닐에 같이 뒤쪽에 이렇게 씌워져 있었습니다. 안쪽으로. 이거는 이제 이 인 전용 규칙서고요. 이렇게 돼 있네요. 예, 뒷면은 이십오 주년 기념판 소개가 이렇게 돼 있고요. 박스가 상당히 잘 나왔어요. 안쪽에는 이렇게 나뭇결 모양으로 프린팅이 돼 있고요. 그리고 이제 문제가 있었던 벨벳 소재의 이제 트레이인데, 검은 이제 그런 벨벳 먼지 같은 게 너무 많이 묻어나와서 일단 저도 버릴 생각입니다. 하도 많이 나와서 휴지로 몇 번 계속 닦았었네요, 손을. 그리고 안에 이렇게 기념 엽서가 두 장 들어있습니다. 오른쪽에 보이는 분이 이 디자이너 작가인 우베 로젠버그라는 분이고요. 독일 분입니다. 꽤 이 당시에 이제 이 콩 시리즈로 많은 돈을 벌었다는 얘기를 들었었는데, 그 뒤로도 아그리콜라 등 수학 시리즈들 많이 출시를 해서 꽤 유명하신 분이십니다. 옆에 분은 이제 일러스트레이터 같아요. 어, 만화가이기도 하고 아티스트라고 이제 소개가 돼 있고요. 스웨덴 분인 것 같습니다. 참고로 우베 로젠버그는 칠십 년생이었고, 이 아티스트는 거의 저희 부모님 벌 나이가 되네요. 오십육 년생. 네, 일단 그렇고 rulebook이 이렇게 하나 들어있습니다. 기본적으로 이에서 일곱 명까지 플레이가 가능하고 십 세 이상이고 게임 시간은 사십오 분입니다. 그리고 여기 이십오 주년에 들어있는 룰인 것 같은데 뭐 삼에서 오 명까지도 뭐 할 수 있는 룰이 있는 것 같습니다. 예, 변형 규칙 사에서 오 명까지 할 수 있는 것도 있고요. 변형 규칙 대결 두 명이서 하는 것도 있고, 아미고콩 금화 삼에서 오 명 할 수 있는 룰이 이렇게 돼 있습니다. 그리고 이제 콩 종류가 이렇게 들어 있습니다. 카드들이 뭐 칠리콩, 왁스콩, 왁스콩은 꽤 양이 많아요. 커피콩, 커피콩도 장수가 많고, 그 다음에 카카오는 장수가 적어요. 그 다음에 완두콩, 똥콩, 그 다음에 대두, 그 다음에 콩박콩, 동부, 동부라는 콩이래요. 네. 그 다음에 팥, 푸르데콩, 예, 푸르스름해 보이는 콩이에요. 그 다음에 강낭콩, 그리고 이제 도두콩이 있는데 기본판에서는 못 봤던 콩인 것 같아요. 그리고 보난자 카드 게임은 기본적으로 이렇게 뒤쪽을 보시면 금화 그림이 되어 있습니다. 이렇게 금화로 다 쓸 수 있는 카드예요. 모두 카드들이 다 이렇게 돼 있습니다. 그리고 이제 차례 진행 방식 요약표 카드가 일곱 장이 이렇게 들어있습니다. 그 다음에 변형규칙, 새로운 세 가지 콩, 육에서 칠 인 게임이라고 되어 있네요. 세 장 들어있습니다. 뒷면은 구성물, 이제 게임 준비에 관한 내용이고요. 그 다음에 시작 플레이어 카드가 들어있습니다. 그리고 이십오 주년에만 들어간 선 플레이어 마커일 것 같아요. 이렇게 일이라는 숫자가 표기되어 있고 뒤쪽에는 콩 그림이 그려져 있습니다. 그 다음에 개인판이 일곱 장 들어있는데 이렇게 펼쳐서 사용할 수 있고요. 네. 앞뒷면이 다르네요. 뒤쪽은 일, 이, 삼 돼 있고 앞에는 일, 이 이렇게 돼 있습니다. 그리고 밴드도 하나 들어있었어요. 예, 박스 이제 닫고 나서 고정할 수 있는 밴드일 것 같습니다. 구성물이 꽤 알찹니다. 이게 이만 원 조금 안 됐던 금액이었던 것 같은데 상당히 이십오 주년 이름에 걸맞게 좋은 구성으로 출시가 된 것 같습니다. 네, 이상 보난자 이십오 주년 개봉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